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귀한 말씀 나누기에 앞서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귀하게 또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가 답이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는 모두가 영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합니다. 항상 이 말씀을 붙잡고 선포할 때마다 이 말씀의 역사가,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 제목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입니다. 우리 다 같이 제목을 믿음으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천천히 영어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날 때부터 택정함을 받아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사는 사도가 되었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날마다 이 복음을 증거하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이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 생명, 천국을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이 됨을 분명히 알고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살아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들이 내가 가진 물질 때문에 내가 도움을 주어서 그 물질로 도움을 받아도 그것은 귀한 도움입니다. 내가 가진 능력을 통해서 내 능력으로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것도 정말 귀한 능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도울 수 있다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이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다면 이것보다 큰 도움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람들을 살리고 돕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불과 몇 년 전에 그 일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다 코로나를 겪었습니다. 이 코로나가 정말 뉴스에 조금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더니 순식간에 전 세계를 다 휩쓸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코로나라는 질병으로 인해서, 전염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들도 다 코로나 한 번씩은 다 걸려봤잖아요. 코로나 안 걸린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코로나를 제가 처음 걸려서 겪게 되었을 때 이 고생했던 기억이 납니다. 처음에 코로나가 전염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저 마음에는요, 뭐 코로나 감기 같은 거 아니겠어? 좀 앓다가 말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처음 걸려보니까요. 근데 이제 해가 지나서 또 두 번째 걸리고 뭐 이렇게 걸려보면 좀 그냥 감기보다 덜하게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처음 걸렸을 때는요, 와, 정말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를 지새웠어요. 그래서 정말 이 연약한 분들은, 또 고령자 분들은, 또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코로나 때문에 정말 돌아가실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절감할 수 있는 그러한 처음 코로나를 겪었던 기억이 납니다. 첫날 되니까 막 열이 올라요. 제가 그렇게 뜨겁게 막 어린 시절을, 뭐 제가 기억하지 못하는 어린 시절을 제외하고요, 그렇게 열이 많이 올랐던 기억이 없습니다. 막 온몸에 땀이 흐르고요, 온몸에 근육통이 생기고요, 정말 이러다 죽겠다 싶었어요. 누구에게나 다 이 코로나를 겪어봤고, 또 코로나뿐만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죽음의 위기, 이 죽음과 같은 고비를 다 한 번 이상씩은 겪어보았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그냥 바쁘게 피곤하게 살다가 이 죽음에 대한 것에 더욱더 깊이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코로나 걸렸을 때요, 갑자기 저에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누워서 약 먹고 누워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갑자기 제 마음 가운데 이러다가 코로나에 걸려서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뉴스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전 세계 사람들이 죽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내가 죽으면 우리 가족들은 어떡하지? 우리 교회는 어떡하지?
이 코로나 중간에 정말 보통 사람들 같았으면, 인본주의적 사고를 가진 사람이라면 당연히 코로나 때에 개척을 하는 것은 정말 이성적이지도 않은 그러한 판단이었지만, 하나님은 이 코로나 중에도 이곳에 세종에 드림교회를 세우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때였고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근데 순종해서 교회가 여기 세워졌는데 제가 코로나 딱 걸려서 첫날 죽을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이 드니까 남겨질 가족들이 생각나고 남겨질 교회가 생각이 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우지? 그래도 아이들이 중학생 되고 고등학생이 되었기 망정이지 더 어릴 때였으면 더 우리 가정은 정말 힘들었겠다. 내 아내가 혼자 남편 없이 자녀들 가정을 이렇게 잘 이끌어 나가려면 어떡하지? 얼마나 힘들까? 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됐고요. 또 우리 교회, 목회자가 없으면 우리 교회, 이 개척교회가 어떻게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지? 교회가 어떻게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염려 아닌 염려를 하고 있었어요. 아픈 중에도 그런 염려는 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에 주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어떤 마음의 말씀을 주셨냐면, 네가 죽는데 그것이 무엇이 문제가 되겠느냐라는 거예요. 남편 없어도 아버지 없어도 자녀들은 가정은 잘 될 거다. 물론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겠지만 가정은 믿음의 가정이기 때문에 잘 될 것이다. 좀 힘들겠지만 고생하겠지만 하나님 믿음이 있는, 믿는 믿음이 있다면, 믿음 있는 아내, 믿음 있는 자녀라면 그 가정은, 자녀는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주님의 마음을 주셨어요. 교회 걱정하니까 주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이 교회는 이범석 목사 너의 교회가 아니다. 너가 주인이 아니다. 이 교회는 내가 주인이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러고 나니까요, 정말 이 죽음이라는 것이 두렵지 않고요, 정말 어떠한 상황 중에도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을 믿을 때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고 살아나게 되는구나라는 것을 경험하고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죽는 것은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죽으시는 게 문제죠. 근데 하나님은 죽으시지 않잖아요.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이 이범석 목사, 이범석이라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 가정이, 여러분이, 우리 드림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만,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 그 말씀이, 그 마음이 믿어지고요, 마음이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맞다.
내가 죽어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구나. 주님 붙잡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드림교회는 정말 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아니라, 여러분이 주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이 주인된 교회이구나. 또 내가 이 목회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을 다 마치더라도 그것으로 교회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예비한 귀한 사역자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 세종순복음 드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역사를 더 크게 왕성하게 이끌어 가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한 죽음과 같은 염려, 고통이 다가왔을 때 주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나니까요, 그 다음부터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내가 겪었던 이 믿음의 역사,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모든 것이 살게 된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 체험을 우리 드림 가족들 모두가 다 함께 경험하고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가장 먼저 들었어요. 좋은 것 먹으면 사랑하는 사람 생각나는 것처럼, 좋은 곳 여행을 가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오고 싶어하는 것처럼, 제가 주님을 만나고 주의 그 마음, 그 주의 음성을 듣고 나서 경험하고 난 다음에 마음의 평안을 누린 다음에 가장 먼저 우리 교회는, 우리 드림 가족들은 정말 하나님만 전적으로 믿고 의지함으로 어떠한 상황 중에도 죽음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다 할지라도 마음의 평안 가지고 살 수 있는 이 비결을 가지고 우리 함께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가 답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정말 길지 않은 인생을 살아보고 또 신앙생활을 해봤지만 역시나 우리의 어려움과 문제 가운데 답은 예수 그리스도시더라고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당장 해결되지 않아도 예수를 답으로 붙잡으면 마음의 평안이 옵니다. 믿음이 생깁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상황이 변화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모두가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두가 인생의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죽음 앞에서까지 우리가 믿음을 붙잡을 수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다면 우리는 염려 없이 평안하겠다라는 그러한 확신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1장 17절 말씀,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음 중에 복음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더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 영원히 살고 믿음으로 인생 순간순간 구원받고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이요, 살기가 너무 좋아졌어요. 정말 지금 이 시대를 보면요, 정말 편리하고 부유한 그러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옛날에는요, 이 옛날은요, 아주 먼 옛날이 아니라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제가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사람들이요, 미국 부러워했어요. 일본 부러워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뉴스를 보면요, 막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이요, 원정 출산을 막 가는 거예요. 비행기 타고 미국 하늘 위에서 비행기 안에서 아이를 낳으면 자녀가 그 미국 시민권을 준다고 해서 막 사람들이, 돈 있는 사람들은 미국 시민권 가지려고 하고 비행기를 타서라도 자녀를 그곳에서 낳으려고 하는 그런 뉴스들을 보고 접했습니다. 근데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어느덧 잘 살게 되니까 저부터 미국의 시민권 뭐 그런 게 썩 그렇게 막 부럽지 않더라고요. 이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일본의 기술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고등학교 때 뭐 이렇게 워크맨, 여러분 워크맨 아세요? 네. 뭐 소니 워크맨, 아이와 파나소닉 워크맨 그런 거 가지고 있으면 정말 친구들이 다 부러워하면서 그런 일본 제품을 너도 나도 일본 거는 귀한 거야 라고 그렇게 여기면서 살아갔었는데, 이젠 우리가 일본 제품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삼성, LG가 더 좋고 부럽지 않게 된 거예요. 우리가 또한 이렇게 변화되고 이렇게 발전된 게 비로소 얼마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니까요. 불과 수십 년 전에 이러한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발전해서 우리 이렇게 부유하게 풍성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저도요, 알뜰하게 산다고 여기 세종에 이사 오면서 처음 에어컨을 사서 이렇게 달았어요. 그 전에는 그냥 이렇게 창문 열어놓고 여름 났는데 세종에 와서 에어컨 사서, 또 에어컨을 사도 뭐 별 이렇게 전기세 때문에 잘 안 쓰고 있다가 올여름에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서 올여름에는 정말 그냥 마음껏 에어컨을 쐈습니다. 또 에어컨을 쓰면서도 정말 옛날보다 너무나도 많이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었구나. 옛날에는요, 개인들이 자가용도 가지기 쉽지 않았잖아요. 제가 옛날에 우리 가족의 처음 자가용을 기억합니다. 프라이드를 처음 샀는데 그 프라이드도 그 당시에 정말 귀했어요. 직장인들이 벌어서 사기 어려운 그런 차였죠. 그래서 프라이드를 처음 탔을 때 저희 아버지가 했던 게 생각이 납니다. 차에 탈 때 신발을 벗고 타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발을 딱 벗고 벗어놓으면 그 신발은 뒤트렁크에 가서 이렇게 잘 타고 있다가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발을 잘 털고 차에 타라고. 그 정도로 차가 귀했던 그러한 우리 대한민국이었는데 불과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사람들이 다 집집마다 차가 있고요. 한 대만 있는 게 아니라 두 대가 있고 세 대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나라 참 좋아졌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부유해지고 편리해진 삶을 살아도 그것이 나를 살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절망스러울 때, 죽겠다 싶을 때 내가 가진 에어컨이 나를 살리지 못하더라고요. 내가 가진 자가용이 나를 살리지 못하더라고요. 내가 가진 좋은 집이 나를 살리지 못하더라고요. 내가 가진 그 돈이, 통장의 잔고가 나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순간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돈이라는 것, 물질이라는 것 무시할 수는 없지만 오늘 말씀에 우리가 함께 선포한 것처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돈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아니라 좋은 집, 좋은 차로 말미암아 살리라가 아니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의인은 사람 때문에 살리라도 아닙니다. 오직 의인은 가족 때문에 살리라도 아니에요. 오직 의인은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순간에 그 세상의 모든 것들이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 순간 우리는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절대 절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붙잡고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순간에 이 말씀만 남게 되는 거예요. 돈도 명예도 권력도 가족도 사람도 다 필요 없이 오직 이 말씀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만 우리에게 효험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만 우리를 살리게 되는 거예요. 믿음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을 살게 하십니다. 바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나 같은 부족한 사람을 살리겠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고 참사랑을 보여주시며 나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우리가 구원받아 내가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되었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문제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문제, 아무리 크고 어려운 태산과 같은 문제가 여러분 가운데 다가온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믿음을 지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바라보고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이까진 일에 내가 죽겠냐? 이까진 일 때문에 내가 망하겠느냐? 믿음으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나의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는데 내가 이까지 세상 일 때문에 내가 죽겠느냐? 내가 망하겠느냐? 믿음으로 담대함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인은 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담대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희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도요, 희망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에도요, 희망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 드림교회, 이 교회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바라볼 때 소망이, 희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볼 때는 작은 교회, 성도 숫자가 얼마 안 되는 교회이지만 하나님 향한 믿음으로 이 교회를 바라보면 어떤 교회보다 귀한 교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맡겨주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이 되는 드림교회됨을 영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믿어야 우리는 살 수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믿을 때 우리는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겸하여 믿는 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독일의 한 교회의 돌판에 이러한 시가 쓰여져 있다고 해요. 근데 그 시를 읽어보니까 마음에 찔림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 나를 주라 부르면서 따르지 않고, 너희 나를 빛이라 부르면서 우러러보지 않고, 너희 나를 슬기라 하면 부르면서 나를 배우지 않고, 나를 깨끗하다 부르면서 사랑하지 않고, 너희는 나를 부하다 부르면서 구하지 않고, 나를 어질다 부르면서 오지 않고, 나를 존귀하다 부르면서 섬기지 않고, 나를 강하다 부르면서 존경하지 않고, 너희는 나를 의롭다 하면서도 두려워하지 않으니, 그런즉 너희를 꾸짖을 때에 나를 탓하지 말라 라는 이 시가 그 교회 돌판에 이렇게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읽으면서 이 마음에 부끄럽고 찔리는 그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예수님만 믿는 믿음이 있어야, 그 온전한 합당한 전적인 예수만 믿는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비록 능력이 없고 나는 초라하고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에게 오직 믿음만 있으면 여러분은 어떠한 상황 중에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여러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이렇게 예수님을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주님을 믿는다면 세상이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내 앞이 깜깜하다고 해서 염려하거나 불안해하거나 절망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부모님 앞에서 한숨을 쉬면요, 부모님이 걱정하면서 부모 앞에서 한숨 쉬는 건 불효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부모가 되니까 자녀들이요, 부모 앞에서 한숨을 헥 쉬면요, 정말 그게 정말 어떨 때는 화도 나고 꼴보기도 싫고 걱정이 됩니다. 염려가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낙심함으로 한숨을 푹푹 쉰다면 하나님께서 염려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해서 내가 너를 구원하고 내가 너에게 나의 모든 것들을 이 땅에서도 부어주기를 원하는데 너는 왜 믿음으로 그것을 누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지 않고 왜 불신앙 가운데 한숨만 쉬면서 염려하면서 살아가고 있냐? 하나님의 마음이 딱 그러한 마음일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도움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효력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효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구원하시고 사랑하시고 능력을 베푸시고 풍성하게 하시는데 내가 믿지 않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능력을 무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나의 모든 불신앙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믿음으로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을 내가 갖고 그 믿음으로 영원히 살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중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며 주님과 함께 넉넉히 이기는 이 믿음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능력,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을 구하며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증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믿음을 아는 자일 뿐만 아니라 믿음을 체험하고 믿음을 증거하는 믿음의 증인된 삶을 모두가 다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죽어야 문제지 내가 죽는 게 무슨 문제냐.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죽어도요 걱정할 것이 없어요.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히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기 때문에요, 우리는 죽어도, 나는 죽어도 나도 문제없고요, 내가 죽어도 우리 가정은 문제없고요, 내가 죽어도 우리 교회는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담대함으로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의 짐 다 내려놓고 정말 주님만을 붙잡고 주님 안에 참된 자유와 해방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을 향한 그 짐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자녀를 향한 짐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자녀는요, 내가 책임질 자녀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이 책임지실 자녀입니다. 그 짐을 왜 내가 지려고 합니까? 내가 지는 순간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돌보시는 그 능력이 무력해지게 되는 거예요. 정말 특별히 이 대한민국의 남편들 보면서 이 가장의 이 무게감이 엄청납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남편들이 더 심한 것 같아요. 왜 가장의 짐을 혼자 지려고 합니까? 이 가정이 하나님의 가정임을 남편이, 아버지가 인정하는 순간 그 짐은 하나님께서 대신 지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러한 가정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모두 알고 정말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 참된 풍성함과 자유를 누리고 사는 우리 모두가 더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돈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사람을 의지해서 사는 자가 아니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정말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나를 사랑하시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살찌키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실 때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부족할수록, 내가 가진 것이 없을수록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여서 이 세상에서 가장 부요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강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마음, 기도가 있는 믿음의 귀한 드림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가장 귀한 이 생명의 예배자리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주님 이외에 다른 것들 믿지 않게 하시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예수만 믿고 의지하여 날마다 자유와 해방, 생명, 풍성함을 주의 은혜와 능력, 보호하심을 누리는 우리 모든 영혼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약한 나로.